Yeah, yeah. Oh, yeah, yeah. Zion T. <laughs> Yeah. Double D. All right.
저요? 전 이런 사람이에요.
물사랑 유씨씨에 참여를 했고 티비에도 나왔죠. 상을 받아 사막을 향했고 땅을 파고 물을 깃고 나무를 심고 잊을 수 없는 경험을 했죠.
이것이 저의 환경 이야기죠.
제 환경 이야기는 계속됐죠. 환경 캠프에 촬영을 맡아서 즐거운 시간을 선물로 받았죠. 이런 시간을 통해 오래 남을 추억과 환경에 대한 소중함을 깨달았죠.
새로운 기부 문화, 공모전 수상금으로 진행되는 환경 캠프를 찍고 저만의 환경 이야기를 만들었죠.
제 환경 이야기는 아이들에게 전달되었고 아이들도 자신의 이야기를 만들었죠.
재밌는 게임판 만들 거예요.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완성.
재활용품들이 그냥 버려지는 줄 알았는데 다시 생명을 갖게 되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재활용 컵을 이용해서 버리지 않고 또 만들고 싶어요.
환경 꿈나무들의 환경 이야기 참 기특하죠? 여러분도 여러분만의 환경 이야기를 만들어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일회용품 줄이기, 변기 안에 벽돌 넣기, 물 아껴 쓰기, 세제 적게 쓰기, 이미 다 알고 있는 환경 이야기라고요? 서울시 버스 정류장에 화살표를 붙이고 다니던 화살표 청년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이제 서울을 넘어 전국의 버스 정류장이 변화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내가 자주 이용하는 정류장에 화살표 붙이기인데요. 화살표 하나로 세상이 아름답게 한 화살표 청년. 이제 여러분이 화살표 이야기를 만들어주세요. 지금 주위를 둘러보세요. 불필요한 전등이 켜져 있다고요? 전원을 off! 여러분의 전기 절약이 원전 하나를 줄이고 환경을 미소 짓게 합니다. 지구를 살리는 단 하나의 액션, 지금 동참해 보실래요? 네이버를 이용한다면 꼭 챙겨야 할 것이 바로 네이버 콩. 하나둘씩 모인 콩이 쌓이고 쌓여서 큰 힘이 되고 오천여 개의 공익단체들이 여러분의 손길을 통해 환경 이야기를 써내려갑니다. 콩을 모아 환경 이야기를 만드는 것에 도움을 주세요.
여러분의 환경 이야기를 만들어주세요. 제가 찍으러 가겠습니다. 환경 꿈나무들의 환경 이야기, 환경 꿈나무들의 환경 이야기.
준비됐어, 스탠바이.
아, 민망해. 다 아는 척 미치겠네. 아, 여러분만의 환경 이야기를 만들어보지 않으실래요? <laughs> 이거 좀 이상한데? 야, 일로 가면 안 돼?